자본주의란 무엇이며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고 그 다음에 계속 될 것인가, 아니면은 다른 이데올로기가 올 것인가, 오늘 논쟁입니다. 자본 하면은 사업 자본입니다. 근데 뒤에 자본주의 하면은 이게 이데올로기가 돼서, 이데올로기라는 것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고, 사회적으로는 사회 집단의 사상과 행동을 이끄는 신념 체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본, 그 사업 자금이 얼마만큼 중요하냐. 사업 자금으로 공장을 설립하고 기계를 도입해서 또 설치하고 그 다음에 생산 자재를 사서 생산 활동을 펴고 노동자를 고용하고 상품을 생산해서 판매 활동을 펴는 등 많은 활동을 통해서 생산과 소득, 일자리를 주는 것입니다. 이 자본주의가 천칠백칠십 년대 영국에서 증기기관을 발명하면서부터서 방직 공장이 생겨가지고 이제 대대적으로 확산돼서 나왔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도 사, 상업자금이 있었죠. 그러나 자본주의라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상업은 사람들이 많지도 않았거니와 또 가내공업에서 생산한 공산품을 판매한다고 해서 자본이 일반적으로 사회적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신념의 체계를 이루지는 않았기 때문에 자본주의라고 하지는 않는데, 천칠백칠십 년대 증기기관이 발명되면서 방직 공장을 통해 가지고 많은 상품이 대량으로 생산되고 일자리가 창출되고, 그리고 이제 교역을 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어이, 모두가 자본, 자본, 자본 하다 보니까 자본주의가 신념 체계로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본주의가 영국에서 백이십 년 동안 생로병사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유럽, 미국, 참 다행히 일본이 거기에 함께 동참해서 또 다른 백 년을 거치면서 왔고, 천구백칠십 년 정확하게 이 대한민국으로 자본주의가 들어옵니다. 우리가 도입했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생로병 약 오십일 년째 자본주의가 오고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약 삼십여 년 전부터 중국, 인도, 브라질, 러시아를 향해서 지금 생담을 막 지나고 있고, 다음에는 동남아시아, 중동, 남미, 아프리카로 이제 파도물결처럼 자본주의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본주의가 지난 이백오십 년 동안 오면서 여기에는 이제 문제도 있어요. 또 비판적으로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황금 만능주의 자본이다, 자본주의다. 돈밖에 모르는 자본주의다. 노동자를 착취하는 자본주의다. 빈부격차와 양극화를 낳는 자본주의다 하고 심한 비판을 해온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빈부격차로 말한다면은 농경시대를 생각해 보십시다. 대지주와 소작농들 얼마나 빈부격차가 심했습니까? 더더욱이 노동자를 고용해서 임금을 주는 것이 아니라 노예, 농노, 노비, 돈도 안 줬습니다. 아주 그냥 노예라는 게 얼마나 농경시대 때 얼마나 그 많은 지구촌에, 예? 인권을 유린하고 착취하고 임금도 없이 인간 이하를 대우하면서 살았습니까? 따라서 자본주의 와서는 노예제도는 없어졌어요. 농노 노비 제도도 없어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본주의가 항시 좋다고만 말할 수는 물론 없죠. 자본주의가 좋으냐 나쁘냐. 자본주의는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닙니다. 우리 자본, 사업 자금을 가지고 생산 활동을 펴고 그 다음에 일자리를 창출해내고 우리 소득도 창출하고 국가 경제도 발전을 하기 때문에 다만 그 사업 자금이 좋으냐 나쁘냐가 아니라 문제는 그 사업 자금을 활용해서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이 어떻게 쓰고 기여하느냐. 사람의 이 기여, 활동, 모습을 보고 평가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미국의 세계적인 부자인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은 자기 자식들에게 먹을 만큼만 주고 나머지는 전부 사회에 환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존경받고 있죠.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유일한 박사는 천구백이십칠 년 조국에 돌아와서 유한양행을 창업합니다. 자식들에게 먹을 만큼 조금만 주고 상속 안 시켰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아주 큰 기업으로 성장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식들에게 상속시킨 사람, 일 대, 이 대, 삼 대 상속시킨 사람들은 많은 기업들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자본주의 자체가 나쁘냐 좋으냐가 아니라 그 자본주의를 활용해서 돈을 번 사람들이 어떻게 쓰고 기여할 것이냐, 거기에 초점이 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제가 지난 사십 년 동안 자본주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데올로기에 대해서 연구를 해본 결과에 의하면은 이제 자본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창의력이라는 얘기입니다. 아이씨티, 엔티, 비티, 에이아이 등에 의해서 반도체, 칩 센서, 디지털, 메모리, 디스플레이, 인터넷, 예, 입는 컴퓨터, 먹는 컴퓨터, 모바일, 스마트폰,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르기까지 이 첨단 기술과 창의력에 의해서 전혀 다른 새로운 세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첨단 기술에 의해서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페이스북, 애플, 아마존 닷컴, 테슬라, 예, 이 세계 십 대 기업들이 지난 이십 년 사이에 세수도 되는 것도 아니고 자본을 가지고 온 것도 아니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로 또 그리고 첨단 기술을 복합해서 대기업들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젊은 학생들, 청년들이 이제는 첨단 기술 창의력, 새로운 아이디어 쪽으로 앱만 하나 잘 개발해도 대박을 냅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는 컴퓨터 쪽, 소프트 파워 쪽, 디지털 쪽, 에이아이 쪽으로 지금 몰려들고 몰려듭니다. 이게 지금 한 십팔 년 정도 지났습니다. 제가 그래서 사십 년 연구한 결과에 의해서 첨단 기술의 기자, 그 다음에 창의력의 창자를 복합해가지고 기창주의가 온다 해서 책으로 지금 아홉 권째 내, 내놨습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techtivism, 이제 자본주의도 가고 새로운 기창주의 시대가 오고 있다. 제가 이렇게 펼치고 오늘 그런 얘기를 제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창주의 시대가 이제 와서 십팔 년 정도 됐는데 이 기창주의 시대에 첨단 기술과 창의력에, 창의력에 의해서 칠십칠억 전 인류의 눈, 귀, 코, 혀, 몸 등 오감을 모두 연결, 하나의 세상, 하나의 사회, 하나의 국가나 유기체처럼 통합되는 한몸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창주의 한몸 사회가 놀라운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한몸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대표적인 변화는 정치는 간접민주주의로부터 직접민주주의로, 경제는 제조업 대량 생산 체제로부터 쓰리디 프린트에 의한 일 인 제조업 시대로, 기업 경영은 수직 경영에서 수평 경영으로, 노사관계는 단체 협약에서 개별 협약 시대로, 에너지는 석탄, 석유, 원전으로부터 청정신 재생 에너지로, 교육은 획일적 주입식 교육으로부터 학생 각자의 적성에 따른 창의적 맞춤 교육으로, 청년 실업 문제 해결은 국내 시장에서 일 차적으로, 이 차적으로는 해외 시장으로, 그리고 지구촌은 열다섯 시간으로부터 한 시간 일일 생활권으로 바뀌게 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예술, 교육 등 모든 분야가 통째로 바뀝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우리 한민족, 특히 기술, 아이디어가 많은 한민족, 천소족은 자본주의는 옆으로 이제 뒤로 조금 물러놓고 새로운 기창주의를 선도할 수 있는, 그래서 세계 중심으로 나갈 수 있는 벤처 창업 밸리를 크게 조성하고 창업 창직 붐을 일으키고 기술 강국을 만들어서 세계 중심으로 나가면은 일자리도 많이 쏟아지고 대한민국은 세계 중심국도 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꿈과 희망을 가지고 사회 변동에 대한 통찰력, 문제 해결 능력, 상식으로 보지 마세요. 신바람나게 할 수 있는 능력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의 위대한 시대, 새로운 한민족의 위대한 시대, 새로운 기창주의 기술 강국의 위대한 시대, 새로운 세계 중심국의 위대한 시대를 열어갑시다.